안녕하세요, 김감독입니다. 자, 30회차 강의 시작할게요. 자, 오늘은요, 사람이 걷는 패턴에 대해 설명을 할 건데요. 자, 우리가 보통 이제 왼발로 시작해서 왼발로 다시 돌아오는 타이밍이 보통 이제 1초 정도, 즉 24프레임 정도가 필요해요. 근데 이제 이 걸음으로 따지면 한 두 보 정도 되는데요. 자, 원래는요, 24프레임의 그림이 다 필요해요. 근데 24프레임을 전부 애니메이션으로 하면 부드럽고 되게 좋긴 좋은데 시간이 무지 많이 걸리는 단점이 있어요. 자, 그래서 오늘의 이제 걷는 방법은 적은 그림으로 걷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방법은 이제 애니메이션 실무에서도 사용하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이 걷는 애니메이션을 배워 놓으시면 진짜 걷는 것처럼 표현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람이든 동물이든 사물이든 다리 부분만 애니메이션을 넣으시면 자, 여러분의 작품의 퀄리티가 굉장히 높아지고 큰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자, 오늘 이제 만들 영상 보고 설명을 이어갈게요. 오늘도 이제 플라스틱 툴로 만들 거예요. 자, 이렇게 만들 거예요. 자, 보시면은 이렇게 잘 걷죠? 자, 여기 이제 어떻게 되냐면요, 이 몸을 기본으로 중간에 두고요, 아래쪽에다가 팔, 위쪽에다 팔, 이렇게 될 거예요. 오늘 강의가 조금 좀 어려울 수가 있어요. 지난 시간에도 그렇고. 근데 그림을 안 그리고 애니메이션을 만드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작업 효율성 뭐 등등등을 봐서 꼭 배워 놓으세요. 자, 준비되셨으면 30번째 강의 30번 장면 만들기 들어가시고요. 자, 우선은 저처럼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이게 컵 모양이 아니고 이렇게 뭐 호박이나 뭐 이런 원형으로 뭐 찐빵 모양이든 여러분이 원하는 그런 걸로 해도 돼요. 자, 그래서 타원형으로 할게요. 타원형으로 해가지고 호박 같은 걸로 이렇게, 네, 이 정도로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여기다 색깔을 좀 줘야 돼요. 그래서 색깔을 그래서 약간 회색 계열로 해가지고 하나 칠해 놓으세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자, 다리, 자, 직선으로 해가지고요. 자, 블랙으로 한 다음에, 자, 블랙 컬러로 한 다음에 라인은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네, 이렇게 이 정도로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자, 색을 하나 더 만들어 가지고, 자, 애니메이션을 하다 보면 이 다리가 막 교체하면서 헷갈려요. 자, 그래서 자, 먼저 이거를 자, 파란색 계열로, 네, 먼저 파란색 계열로 해가지고 저쪽에 있는 다리를 표현할게요. 자, 여기다 놓고 이렇게 이 정도 해놓고 이 정도 이렇게.
자, 대충 해놓고요. 나중에 세팅하면서 약간씩 수정을 좀 할 거예요. 자, 이렇게 해놓고요. 그 다음에 요 타원형 있죠. 자, 타원형으로 자, 블랙 놓고 요 끝에 맞춰서 요 정도로, 예, 이렇게 놓고, 자, 이렇게 돌려서, 예, 돌려서 요 끝에 맞추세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것도 컨트롤 C, 컨트롤 C 한 다음에 이번에는 이렇게 놓고 맞춰 놓고요. 이렇게 파란색은 파란색끼리. 그래서 다리가 교차가 되면서 색깔이 좀 다르게 있어야지 헷갈리질 않습니다. 자, 이렇게 놓고, 자, 이렇게 해가지고 한쪽은 파란색, 한쪽은 까만색. 색깔은 나중에 좀 바꿔도 되겠죠, 그죠? 애니메이션 다 하고 나서. 자, 이렇게 대놓고, 자, 여기 좀 얇으니까 이 부분은 좀 두껍게 해가지고 여기 범프 툴 해서 좀 두껍게 이렇게 할게요. 이 정도로. 자, 이것도 자, 범프 툴로 약간 두껍게 이렇게. 이거 나중에 이제 관절을 여기다 넣을 거예요. 자, 그래서 요거를 색깔별로 해가지고 색깔 칠해주세요. 이렇게 그냥 이렇게 놓고 블랙, 블랙 칠하고 이런 식으로. 자, 그럼 됐어요. 그죠? 자, 그리고 좀 밋밋하니까 요 캐릭터 색깔 좀 칠하죠. 여기 놓고 여기 이렇게 이 정도 짠 놓고, 그 다음에 이제 화이트로, 자, 화이트, 화이트, 자, 화이트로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안에다가 눈동자 하나 할게요. 눈동자는 이렇게 놓고 이렇게. 자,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몸은 됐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오른쪽으로 약간 이동하고요. 자, 위에다가 먼저 팔 하나 만들게요. 자, 놓고 geometry 가서 직선으로 해가지고, 자, 보세요. 이렇게 쭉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요거를 선택, 컨트롤 C, 그 다음에 자, 오른쪽 팔이에요. 컨트롤 V 그대로 붙여넣기 합니다. 자, 요거를 우리 똑같아요. 자, 파란색으로 바꿔 놓을게요. 일단은. 자, 파란색으로 바꿔 놓고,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스타트를 먼저 만들어야 돼요. 자, 요거를 어떻게 하냐면 딱 해놓고, 자, 여기 애니메이션 툴 있죠? 애니메이션 툴 가가지고 여기 보면 전체 있죠? 자, 전체로 해가지고, 자, 센터 여기다 맞춰 놓은 다음에, 자, 먼저 이렇게 놓으세요. 이렇게 해놓고, 요것도 이렇게 놓고, 요걸로 로테이션 해서 요 정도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몸통은 메쉬로 할 거예요. 메쉬. 자, 메쉬는 선택을 먼저 이렇게 하죠. 자, 시간을 먼저 드래그 하신 다음에, 자, 전체 시간을 25프레임까지 만듭니다. 이렇게 해놓고 25프레임, 자, 25프레임 여기까지. 자, 한 걸음, 두 걸음이 한 1초 정도 걸리니까요. 자, 25프레임에 맞추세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할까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선택한 다음에, 몸 선택한 다음에, 자, 플라스틱 툴 가셔가지고, 자, 메쉬 작성합니다. 자, 메쉬 작성 해 놓으시면 좀 적당하게 이렇게 하신 다음에, 자, 적용. 자, 그러면 들어와 있어요. 자, 그러면 요거를 골격 만들기 있죠? 자, 이렇게 갑니다. 자, 골격 만들기 가가지고, 자, 이렇게 하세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중앙에다가 이렇게 하나, 그 다음에 둘, 셋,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렇게. 자, 이거 뭐냐면은, 자, 걸을 때 우리가 앞꿈치가 약간 꺾이잖아요. 자, 그거를 표현하는 거예요. 그래서 뼈대를 심을 때는 요 정도로만 심어 주시면, 걷는 데는 큰 무리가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 선택하고 다시 요거, 자, 같은 위치에, 거의 위치에 맞춰주세요. 이렇게. 물론 나중에 수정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우선은 비슷하게 해야지, 자, 크게 수정 없이 할 수 있습니다. 자, 됐어요. 이게 다예요. 자, 그 다음에 요것도 해야 되겠네요. 그죠? 요것도 해놓고 여기다가 이렇게. 자, 요건 나중에 여러분이 걸을 때 약간씩 이렇게 찌그러지는 거 있잖아요. 그거 표현할 때 쓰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래야지 훨씬 더 자연스러운 애니메이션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됐어요. 됐고. 자, 그럼 이제 애니메이션 들어가서, 자, 애니메이션 들어가서, 자, 선택은 여기 돼 있어야 되겠죠. 그죠? 메쉬에. 자, 이거 확대를 해서 어떻게 하냐면, 자, 보시면은, 자, 요거를, 자, 여기 거리 있죠. 요거 잠깐 꺼놓으세요. 자, 꺼놓으시고, 자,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요것도 끌어다가 끝에다 이렇게 맞춰주세요. 올려놓고, 자, 딱 봤을 때, 자, 보세요. 자, 딱 봤을 때, 자, 딱 봤을 때 이렇게 삼각형 모양이 되게끔. 예. 그리고 이제 실질적으로 요거를 보세요. 이렇게 가지고, 여기다가 안내선 하나 만들고 시작할게요. 자, 요 정도. 자, 그래서 파란색 뒤꿈치에 선이 걸리고, 그 다음에 여기 앞꿈치에 여기가 걸리게끔 하면 돼요. 자, 그래서 이걸 한번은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자, 보시는 것처럼 어떻습니까? 자, 보시는 것처럼 다리를 약간 겹쳤어요. 자, 그러니까 까만색이 아래에 있죠. 자, 그럼 이건 오른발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파란색은 왼발이 되겠죠. 자, 그러면 거리 다시 체크한 다음에, 자, 이거를, 자, 그러면, 자, 이거를 대략적으로 이제 맞추세요. 이렇게 가지고. 자, 왼발이 오른발보다 약간 길어야 돼요. 그죠? 왜냐면은 원근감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앞에 있는 거는 약간 무조건 크고 넓고 그래요. 멀리 있는 거는 조금이라도 멀리 있으면 좁고 작고, 예, 이게 원근감이죠. 그죠? 자, 그럼 이제 어느 정도 맞춘 다음에요. 요거 번갈아 가면서 사용하셔야 돼요. 거리로 한 다음에, 왜냐면 거리로 안 해놓으면은 크기가 틀려져요. 자, 그래서 이렇게 딱 맞춰놓고, 자, 보세요. 이렇게 맞춰놓고, 이렇게 꺾어보세요. 근데 이것도 보세요. 이렇게 놓고, 요 감각을 빨리 익혀야 돼요, 여러분들이. 자, 약간 꺾이는 거, 관절이 있기 때문에 약간 꺾여야 돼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앞부분을 이렇게 살짝 올려가지고, 어떻습니까? 이제 걷는 것처럼 약간 좀 이렇게 꺾이는 느낌. 그죠? 자, 그 다음에 이걸 눌러서 여기다 이렇게 맞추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세팅이 다 끝났는데, 이렇게. 자, 앞에도 약간 꺾이고, 뒤에도 약간 꺾이고, 왼쪽에 있는 발이 약간 오른쪽보다 약간 크다는 느낌? 예, 그 정도로 이렇게 만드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안내선도 좀 정리를 할게요. 안내선도 이 정도에다가. 자, 됐습니다, 이제. 그럼 이제, 자, 걸을 준비가 다 된 거예요. 자, 여기서 잠시 참고자료 보고 넘어갈게요. 자, 보시는 것처럼, 자, 우리가 보통 걸음을 걷잖아요. 자, 그러면 사람이 에스컬레이터를 탄 게 아니면 바운드라는 게 일어나요. 자, 보시는 것처럼, 자, 그래서 이렇게 이거 우리가 보통 이것을 전문 용어로 그냥 통 바운드라고 그래요. 자, 이것도 어떻게 보면 지난 시간에 어떤 관절이 있으면 모든 운동은 호운동을 한다고 그랬어요. 그죠? 아, 그거와 같은 얘기예요. 자, 근데 왜 올라가느냐 이거죠. 자, 보시는 것처럼 바운드가 가장 높은 게 3번이에요. 그래서 이 3번이 최정점을 향해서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지는 거예요. 중간에 있는 이 통바운드를 보세요. 보시면은, 자, 중간에 있는 이 다리 모양 있죠? 자, 이게 4자 모양 같아 가지고 4자 다리라고 그래요. 알겠죠? 자, 그리고 자, 2번 동화는 뭐냐면, 자, 지난 시간에 한번 그 강의로 했던 관절로 전해지는 힘, 이 강의를 보신 분은 아실 거예요. 자, 2번은 1번이 딱 디디면서 다리가 당겨져요. 당겨지는데 보시는 것처럼 약간 꺾이는 느낌의 다리가 있어야 돼요. 아시겠죠? 자, 다시 컴파스처럼 이 다리에서 자, 오른 다리가 디뎌요. 자, 디디면은 왼쪽 다리가 따라오는데 따라올 때 이 보시는 것처럼 요 각이 약간 더 꺾이는 거예요. 보세요. 이거보다 약간 더 꺾이는 느낌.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관절로 전해지면서 이제 따라오는 거예요. 자, 이 관절이 어디 있어요? 무릎이에요. 따라오고, 그 다음에 다리를 쭉 뻗죠. 자, 뻗는데 여기 무슨 모양이냐면 7자 모양 같아가지고 7자 다리라고 그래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이 7자 다리가 다시 한 걸음의 마지막 장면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나머지 에서 1번에서 5번, 다시 5번에서 다시 1번으로 가는 거예요. 반복. 아시겠죠? 그래서 5, 6, 7, 8번까지 하면 돼요. 그리고 1번은 다시 1번으로 오니까. 그럼 나머지 6, 7, 8은 어때요? 다리의 그 위치만 바뀌는 거예요. 왼다리가 오른다리가 되도록 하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럼 다시 와서, 자, 여기 그 mesh col 2에다가 컨트롤 C 키 복사해 가지고요. 자, 여기 13번에다 놓고 컨트롤 V 누릅니다. 자, 근데 여기서 한 걸음인데 다리가 바뀌어야 돼요. 자, 그러면 다리 바뀌는 걸 내면은 요걸로 바뀌면 되겠죠. 이렇게 해가지고, 자, 이렇게 올 거예요. 이렇게 오고, 요거는 이렇게 오는데, 이렇게 올 거예요. 근데 지금 켜보세요. 이렇게 어니언 스킨 킨 다음에, 자, 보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맞추시면 돼요. 이렇게 해가지고 요것도 피고, 자, 이렇게 맞추면 돼요. 자, 보시는 것처럼 이 왼쪽에 있는 다리, 오른쪽에 있는 다리 위치를 잘 보세요. 자, 그 다음에 자, 중간에 있는 bounding 되는 4자 다리를 먼저 할게요. 그래서 자, 7번 선택하시고, 자, 그래서 우리가 4자 다리 만들 거예요. 가장 bounding이 높은 그림. 자, 그래서 여기 키 주고요. 자, 키 한번 주고, 자, 그러면 자, 보세요. 이렇게 됐고, 됐고, 됐죠. 자, 그러면은 보세요. 자, 블랙 다리 있죠? 자, 이 오른 다리가 와야 돼요. 끌고 와야 돼요. 자, 그러면은 요거 잠깐 켜놓고, 이렇게 놓고, 자, 해놓고, 그 다음에 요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4자 모양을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여기 팁이 뭐냐면요. 자, 보세요. 팁이 뭐냐면, 앞꿈치하고 뒤꿈치가 약간 보이는, 그런 느낌이에요. 자, 됐고요. 자, 그 다음에 4번. 자, 4번은 디딤발. 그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자, 어니언 스킨 키고, 자, 키고, 이렇게 디딤발 디디고, 디디고, 자, 파란색이 쫓아오는 느낌, 억가. 자, 이렇게 놓고 위치는 맞으니까요, 이렇게 드는 거예요. 이렇게 드는데 이렇게 당겨서 오는 느낌 아시겠죠? 자, 관절로 전해지는 그 힘을 보셨으면은 아마 이해가 가실 거예요. 자, 이렇게 놓고 이렇게, 자, 약간 당기는 느낌. 자, 됐죠? 자, 그 다음에 파란색이 가장 높은 다리 7자 모양을 만들어야 돼요. 7자 모양. 자, 이렇게. 자, 그래서 이제 bounding 되는 건요, 나중에 요거를 콜캡 있죠? 합쳐가지고 바깥에서 bounding을 줄 거예요. 자, 그래야지 애니메이션이 되게 쉬워요. 자, 그 다음에 이것도 쭉 펴야 되니까, 자, 이렇게. 자, 여러분들 지금 현재, 이 그림이 전체적으로 지금 안 보이게 되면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여기 오른쪽 있죠? 이렇게 아주 장면 전환으로 확장. 요거 하시면 돼요. 알겠죠? 자, 그 다음에 됐고. 자, 그럼 보세요. 자, 잘 왔죠? 그죠? 이렇게 해서, 자, 여기까지 왔어요. 오른쪽 발이, 자, 이렇게 오는 거예요. 그죠? 피고, 여기까지 왔어요. 교체가 돼야 되는 거예요. 교체. 그죠? 자, 그래서 다시 보세요. 1번 있죠? 요 1번을 선택한 다음에 컨트롤 C, 다시 여기다가 컨트롤 V 해서 다시 오는 거예요. 그래서 반복을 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그러면은 여기다가 19번에 똑같아요. 자, 19번에 자, 키 주고, 자, 키 주고, 자, 이번에는 어떻게 될까요? 다시 보세요. 자, 잘 생각하세요. 자, 파란색이 올라가서 떨어졌죠. 그죠? 그럼 이번에는 올라갔으니까 파란색이 어때요? 그죠? 이번에는 다리를 쭉 핀게 되는 거예요. 바뀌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놓고, 자, 요 까만색을 여기다 잠깐 올려놓을게요. 이렇게. 밑에 그림을 보고 얼추 맞추면 돼요. 이렇게. 어니언 스킨 켜놨으니까. 자, 이렇게. 그죠? 그 다음에 이것도 이렇게. 자, 요런 모양의 4자를 만들면 돼요. 아시겠죠? 자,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사이에 중간에다가 여기도 여기도 보시는 것처럼 파란색이니까 이제 디딤발이죠, 그죠? 네, 이렇게 놓고, 자, 키 주고, 키 주고, 자, 그대로 내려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디뎌야 돼. 이렇게 디딘 걸로 하고, 그 다음에 여기는 어때요? 똑같이, 요런 모양으로 하면 돼요. 그죠? 전 그림의 요런 모양. 이렇게 보세요. 디디고, 땡기고. 요런 느낌. 자, 그러면은 22번은 어떨 것 같아요? 요거겠죠, 그죠? 자, 여기 요 부분, 자, 10번을 켜놓으면 대략 위치가 나오죠, 그죠? 자, 그래서 다리를 쭉 펴야 돼요, 이렇게. 쭉 펴서, 이렇게. 그냥 잘 됐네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어떻습니까? 칠자다리. 그리고 다시 이걸로 이렇게 되고. 자, 다 된 거예요. 쉽죠, 그죠? 자, 다시 정리. 자, 파란색만 보세요. 파란색만. 자, 파란색이 올라와서, 자, 땡기고, 땡기고, 4자 다리, 그 다음에 7자 다리, 그 다음에 디딤발. 알겠죠? 그 다음에 다시 땡기고, 4자 다리, 7자 다리, 원상태. 그죠? 자, 그럼 다 된 거예요. 네, 쉽죠? 그죠? 자, 근데 뭐가 안 됐어요? 아직 팔이 안 됐죠? 자, 팔을 애니메이션 할게요. 자, 팔은 여기 놓고, 자, 애니메이션 툴 가세요. 하시고, 자, 1번, 자, 키 주고, 팔은 다리하고 틀리듯이 13번에다 놔야 돼요. 이게 지금 한 걸음의 그 폭이에요. 자, 그래서 여기까지, 요런 모양까지. 알겠죠? 그 다음에 요것도 컨트롤 C, 요 컨트롤 V. 자, 그러면 보시는 것처럼 진자의 운동처럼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러면은 저쪽 팔도, 자, 파란색 팔 있죠? 오른쪽 팔. 자, 요것도 이제 애니메이션이 돼야 되겠죠? 자, 그래서 요것도 1번 됐고요. 그 다음에 요것도 선택한 다음에, 자, 그림이 안 보일 때는 활성화 이렇게 해가지고 어니언 스킨 켜보세요. 이렇게. 자, 그럼 대략 맞죠? 그죠? 이렇게 놓고, 자, 이렇게 됐어요. 자, 그러면 역시 요거 1번 컨트롤 C, 여기 컨트롤 V 이렇게 하면은 한 걸음 움직일 때 양팔이 교차되면서 움직이는 애니메이션이 나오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볼까요? 한번 이렇게.
됐죠? 이렇게. 예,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선택해가지고 Shift 눌러가지고 전체 선택하세요. 자, 선택한 다음에 여기 보면은 축소 있죠? 요거 누르세요. 영어로는 콜캡이에요. 눌러가지고. 자, 이 기능 뭐라 그랬어요? 애니메이션 위에 애니메이션을 넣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안에는 걷는 것만, 그 다음에 이 위에는 bounding만, 또 여기서 또 위에다 또 넣을 수가 있어요. 패치를 넣고 싶으면 또 그렇게 해가지고 넣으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그럼 bounding 넣을게요. 자, 1번 선택하고 키 주고, 자, 그 다음에 자, bounding이니까 어때요? 요게 한 걸음이에요. 자, 그러면은 보세요. 7번에다가 선택하고 키 준 다음에 저 애니메이션 툴로 키우신 다음에 보세요. 여기서 잘 보세요. 자, 이동으로 해서 라인 잡아놓은 거 있잖아요. 안내선에. 거기에 맞추시면 돼요. 그러면은 얼추 맞습니다. 네, 그래서 bounding이 올라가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어때요? 요게 컨트롤 C, 다시 컨트롤 V. 예, 그 다음에 요거를 반복을 쭉 해놓으면은 계속 걷겠죠. 이렇게. 어떻습니까? 잘 걷죠? 자, 그래서요, 이제 이 부분을 제자리 걷기를 여기다 패치를 걸으면 뭐 길 따라 움직일 거고요. 만약에 지나가는 애니메이션을 하면은 어때요? 또 애니메이션을 넣을 수 있는 거예요. 자, 해볼까요? 하나만 더. 자, 이렇게 놓고, 자, 이번에 자, 이거 안에 들어가서, 자, 이거를, 자, 우리가 보통 5초 정도, 자, 5초 정도만 할게요. 이렇게 해가지고 120프레임. 자, 맞춘 다음에, 자, 요걸 다 키세요. 요거를. 예, 반복되는 거 다 키시고요. 자, 요령이에요, 요령. 자, 그 다음에 다시 요거를 바깥으로 나오세요. 나온 다음에, 자, 그럼 타이밍이 틀리잖아요. 그죠? 자, 요걸 어떻게 하냐면은, 자, 오른쪽 눌러가지고 보면은 재정렬이라고 있어요. 요거 누르시면 지가 알아서 안에서 이제 수정한 부분이 반영이 돼요. 아시겠죠? 자, 됐어요. 자, 그러면 이제 이거 볼까요? 짠. 예, 돼요. 자, 그러면은 패치든 아니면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걸어 나가는 애니메이션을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자, 선택하고 또 축소합니다. 예, 축소했어요. 자, 그러면 여기 1번 선택하고 키 주고, 자, 그 다음에 Shift 눌러가지고요. 자, 보통으로 보세요. 우리가 보통 한 걸음에 1초예요. 두 걸음, 셋, 넷, 다섯 걸음, 요 정도 되겠네요. 그래서 정확하게 맞출 수도 있는데, 자, Shift 눌러가지고 이 정도에다 맞출게요. 맞춰놓고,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120프레임 선택하고, 중간 정도 있었죠? 이렇게. 자, 그럼 해볼게요. 해놓고, 자, 플레이를 하면 어때요? 그죠? 잘 걷죠? 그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요. 뛰는 것도 이렇게 만들면 돼요. 자, 오늘은 강의 여기까지 할게요. 자, 드디어 이제 애니메이션 왕기초 과정 30일 챌린저가 이제 막을 내렸습니다. 자, 애니메이션 제작에 자, 기본적으로 이제 필요한 타이밍 감각을 익히는데 좀 도움이 되셨으리라 좀 생각을 하고요. 이 과정을 끝까지 들으신 분들은 아마도 이제 간단한 애니메이션 만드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자, 향후 30강좌에서 못 다룬 이런 부분들은 또 이제 애니메이션에 꼭 필요한 부분은 지속적으로 제가 시간 나는 대로 업로드 해드리겠습니다. 강의 듣느라 고생 되게 많이 하셨습니다.
끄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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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딱.